안녕하십니까. 백세 인생 상담소입니다. 오늘도 어르신들과 상담 나누었던 사례들을 통해서 요즘 어르신들은 어떤 고민하고 살고 계시는지, 또 어떻게 가족분들하고는 잘 지내고 계시는지 어르신들의 생활과 마음을 좀 엿보려고 합니다. 요즘 어르신들이 낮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젊은 분들은 아마 상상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 어르신들이 낮 시간 동안을 어떻게 보내시는지를 우리가 좀 알다 보면 나도 나중에 노인이 되면 저렇게 지내야지, 또는 저렇게는 지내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노인 인구가 많아진다는 얘기 많이 하죠. 그리고 수명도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한동안은 고령화 사회라는 말을 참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고령화 사회가 아니고 거기서 화라는 단어, 그 글자를 하나 떼고 고령사회라고 이야기해야지 맞습니다. 왜냐하면 전체 우리 국민 중에서 노인 인구가 차지하는 퍼센테이지가 칠 퍼센트를 넘어가면 그때부터를 우리가 고령화 사회라고 얘기를 해요. 그건 전 세계적인 약속이거든요. 근데 전체 인구 중에 노인 인구가 칠 퍼센트 넘어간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난 다음에 십사 퍼센트를 딱 넘기게 되면 그때부터는 고령화 사회라고 하지 않고 고령 사회라고 해요. 화라는 단어를 떼어버려요. 사람으로 치면 고령화 사회라는 건 나이 들어 가고 있는 중이라고 해서 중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고령 사회라고 하면 이젠 중년이 아니고 나이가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노인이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고령 사회에 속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노인, 그래서 우리나라는 노인 국가다 이렇게 얘기할 만큼 노인 인구가 많아졌다는 얘기고 또 그만큼 오래 사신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 많은 어르신들이 낮에 다 일을 하시는가 하면 또 그렇지는 않잖아요. 우리 정년퇴직이라는 게 있어서 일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시지만 일 안 하시는 어르신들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일 안 하시는 그 많은 어르신들은 도대체 다 낮에 집에 계시는지 아니면 어딘가에 가서 계시는지 참 궁금하실 텐데요. 집에 계시는 어르신들도 물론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여가 활동을 하기 위해서 복지관이나 경로당에 많이 가 계시는 거죠. 복지관이 전국적으로도 참 많이 있지만 서울 같은 경우는 삼사십 개 정도가 있어요. 그냥 일반 복지관 말고 노인 종합복지관만 봤을 때요. 근데 노인 종합복지관이 서울에 삼사십 개인데 경로당은 몇 개가 있나 하면 한 개 구에 백오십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가시는 곳을 꼽아보세요. 그러면 사실 복지관보다는 경로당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경로당에 많은 어르신들이 매일매일 모이시다 보니까 그 안에서 친구도 사귀시고 그 안에서 다툼도 있으시고 하루하루가 흐렸다 맑았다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두 편의 사례 준비한 사례 중에 두 번째 사례는 경로당에서 어르신들이 생활하시면서 불편한 관계가 생겼다라고 하소연하신 사례를 준비했고요. 첫 번째 사례는 딸만 다섯 있는 딸부잣집의 사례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딸 다섯인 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우리 흔히 뭐라고 얘기하냐면 딸 부잣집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굉장히 마음 아픈 사연이 있는 집이에요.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신 분은 다섯 딸 중에 막내딸이 상담을 하셨어요. 어, 이 막내딸이 태어났을 때 집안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였냐면 위로 언니만 네 명이 있죠. 이 집안에서는 딸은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집이었대요. 그리고 딸은 나중에 커도 사람 구실을 못한다라고 생각하는 집이었어서 아버지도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가 이 딸들에 대해서는 전혀 존중 없이 반대로 구박만 하는 그런 집안이었대요. 근데 지금 본인은 막내딸이지만 위로 언니가 네 명이 자라도록 시간이 많이 흘렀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 온갖 구박을 언니들하고 엄마가 고스란히 다 받으면서 살아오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막내딸이 태어나고도 그 구박은 사라지지 않다 보니까 어머니가 이제는 도저히 내가 이 집에서 견딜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막내딸 낳고 나서 이 딸 다섯을 데리고 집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집에서 막상 나오는 것까지는 하셨는데 그 다음에 먹고 살아갈 일이 너무 막막한 거죠. 왜냐하면 어, 가사일만 하던 분이잖아요. 한 집안에서. 근데 이 다섯 명의 아이들을 내가 이제 챙겨야 되니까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험한 일, 굳은 일 마다하지 않고 다 돈이 되는 일이라면 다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의 집 일도 했고 장사도 했고 정말 안 해본 일 없이 그렇게 다섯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가면서 어머님이 살아오셨대요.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머릿속으로 그 장면을 생각해 보니까 정말 눈물겨웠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사회활동이나 경제활동을 하셨던 분이라면 모르는데 전혀 안 하던 분이 갑작스럽게 하루아침에 다섯 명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경제 활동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어머님이 노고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하고 상담하신 막내 따님이 지금 사십 대거든요. 근데 이 막내딸이 스무 살이 됐을 때, 그러니까 어머님 생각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이제 막내까지 성인이 됐다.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역할은 이제 다 한 것 같다라는 한시름을 놓으셨을 텐데, 막내딸이 스무 살이 되던 해에 어머님이 그 생활고와 또 본가와 아버지로부터의 몇십 년 동안의 화병, 이게 풀리지 않은 상태였고 너무너무 괴로워하시다가 스스로 생을 마감을 하셨대요. 그게 이 상담하신 막내 따님 음, 스무 살 되던 해의 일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딸들 입장에서 보면 이제 우리를 보호해줄 가림막, 그늘막, 나무 이런 거는 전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래서 딸들은 그 일을 잊지 않고 어머니를 마음에 묻었다고 합니다. 마음에 묻고 그 다음에는 어땠겠어요? 이 안에 딸들도 화병이 생겼겠죠. 원한이 가득 찼겠죠. 그래서 어머니는 가슴에 묻고 아버지와 또 친가가 있는 그 지역 쪽은요, 쳐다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살아왔어요. 딸들끼리 똘똘 뭉쳐서 열심히 살아왔어요. 살아왔는데 지금에 와서, 그때 어머님 돌아가실 때가 마흔 살, 아, 스무 살이었는데 지금 막내 따님이 사십 대거든요. 근데 지금에 와서 들려오는 소리가 아버지가 우리를 찾고 있다는 얘기를 들은 거예요. 못 찾아서 찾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아버지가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한다는 얘기를 친척 아주머니를 통해서 전해 들었어요. 그래서 딸들은 다시 한번 대혼란이 시작이 된 거예요. 물론 안 만날 거죠. 물론 안 만날 거지만 마음속을 한 번 더 이렇게 겨우겨우 해결되지 않은 채로 이 안에다가 가라앉혀놨던 앙금들을 한번 훅 휘집어 놓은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딸들은 너무 심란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딸들이 한번 모입니다. 대책회의를 하기 위해서. 근데 대책회의가 되나요? 음, 대책회의는 안 되고 오히려 성토대회가 됐겠죠. 그 사이에 아버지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를 친척 아주머니를 통해서 전해 들었는데, 어머니가 이 딸들을 데리고 나왔는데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시고 나는 꼭 아들을 봐야 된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셔서 새어머니를 들이셨대요. 근데 새어머니도 아들을 낳지 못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또 헤어지고 다음 새어머니.
이렇게 새어머니를 드리기를 세 번 이상을 하셨대요. 그런데 결국 아버지에게는 아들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들은 보지 못하신 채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연세가 들어오신 거죠. 그래서 딸들 입장에서는 참 나쁜 사람이다. 아, 참 나쁜 사람이고 우리가 만날 이유는 전혀 없다. 그러면서 아버지로부터 이 구박받았던 그 기억들을 한참 그 자리에서, 모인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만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얘기는 한마디도 없이 그냥 자리를 떴다고 해요. 자, 그게 이제 딸들의 의논의 끝이에요. 근데 저하고 상담하신 막내딸은 마음이 살짝 달랐던 거예요. 막내딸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선생님, 저도 아버지가 좋은 건 아니에요. 아버지가 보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분명히 나쁜 사람이죠. 분명 나쁜 사람인데, 아, 지금에 와서 왜 우리를 찾는지 저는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한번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막내딸은 좋아서라기보다는 그래도 아버지니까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한켠에서 이렇게 딱 걸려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언니들한테 한라손 치면 언니들은 이 막내 동생의 얼굴을 미리 읽어요. 입도 뻥끗하지 마. 어, 아버지에 대한 얘기 한마디도 하지 마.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버리니까 언니들 앞에서는 말을 못 하겠는 거죠. 근데 이 안에는 뭔가 답답한 게 지금 생겼어요. 없던 게. 그래서 상담을 요청했대요. 사실 아버지로부터 구박을 받은 강도나 시간으로 보면 막내딸은 제일 적게 받기는 했어요. 근데 그 충격은 누구보다 더 컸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태어나자마자 엄마하고 집을 나왔으니까. 그래서 막내딸이 지금 남자친구도 있답니다. 이 년째 뭐 이렇게 사귀고 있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만남을 가졌대요. 결혼은 안 한다. 내 인생에 결혼이란 없다. 나는 결혼 안 할 거다. 결혼을 안 한다는 전제 조건을 깔고 남자친구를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남자를 믿지 못하는 병이 생겼대요. 그래서 본인은 나중에 나이 들어도 절대 결혼 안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딸은 그거죠. 아버지 한번 만나고 싶은데 언니들은 저렇게 반대를 하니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니면 언니들이 반대하니까 안 만나는 게 맞나요? 이렇게 상담을 하신 거예요. 안타깝죠? 처음에 우리 시작할 때는 딸 부잣집 해서 이렇게 왁자지껄 즐거울 줄 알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곰곰이 계산을 해봤어요. 머릿속으로. 막내딸이 마흔 살, 사십 대라고 하면요. 이 아버님은 몇 살쯤 되셨을까라고 추측을 해보니까 위로 딸이 또 넷이 있잖아요. 그러면 아, 최소한 구십 세 정도는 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그러면 구십 세 되신 노인이 한 사십 년 만에 딸들을 예전에 그렇게 구박을 해서 거의 내쫓다시피 했던 딸들을 지금에 와서 찾으려고 하시는데 그럼 그 이유는 뭘까? 그 심리는 뭘까? 이게 저도 궁금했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가능성 있는 그 이유가 이런 게 있겠더라고요. 구십 즈음이거나 구십 이상이 되신 어르신들이 몇십 년 동안 안 보던 사람을 찾을 때는요, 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으신 거예요. 어. 언제? 내가 죽기 전에. 아마도 아버님이 내가 곧 생을 마감하게 될 거라는 어떤 병원에서의 이야기라든가 본인 스스로의 판단이라든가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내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딸들 얼굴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으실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아버님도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서 왜 아들을 보겠다고 그 세 사람을 여러 번 드렸지만 안 됐잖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조금 반성이나 뉘우침이 혹시라도 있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도 들면서, 그러면 두 번째 이유는 음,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만나서 내가 잘못했다고, 너희들한테 미안했다고 얘기를 한번 표현을, 어, 사과의 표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잡수셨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막내 따님에게 용기를 내서 한번 아버님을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사람이요, 나이 들어가고 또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 내가 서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요, 자아통합이라는 걸 하게 돼요. 자아통합은 자아는 나잖아요. 나를 하나로 이렇게 모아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돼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잘했던 거, 내가 지금까지 평생 살아오면서 잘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이 다 생각이 나면서 그거에 대한 정리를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 어르신도 구십 또는 그 이상이 되시면서 자아통합이라는 걸 하시게 되고, 그래서 내 인생을 그래도 잘 마무리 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따님들을 찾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언니들이 반대를 한다고 하면 막내 동생이 먼저 한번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 하고 제안을 드렸고요. 만나보셔서 이야기를 좀 들어본 후에 그걸 가지고 언니들을 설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딸들이 모두 아버지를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상담 의견이었고요. 그걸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만나보셔서 일단 왜 만나자고 했는지 아버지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는 시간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언니들도 그렇고 이 동생도 그렇고 딸들 마음속에는 한, 원망 이런 게 가득 차 있는데 이거를 딸들도 이렇게 품은 채로 그대로 살아가기보다는 당사자인 아버지 앞에서 어, 딸로서 어, 어린 딸처럼 어리광도 부려보고 왜 우리한테 그렇게 나쁘게 하셨냐고 떼도 써보고 이렇게 기분 나빴던 것도 얘기를 하고 해서 속의 감정들을 한번 훅 어, 털어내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이제 관계, 인간관계라는 게 살아가다 보면 어느 지점에서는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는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매듭은 풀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매듭이라는 게 안 지어진 채로 살아가긴 어려워요. 제가 매듭이라고 표현했지만 이거는 갈등일 수 있거든요. 살다 보면 갈등, 매듭은 있어요. 있는데 갈등이나 매듭이 있는 게 나쁜 게 아니고 그거를 못 풀고 사는 게 이게 힘겨운 거거든요. 매듭이 있다는 건 내 안에 들어있어요. 매듭은. 그래서 제일 힘든 사람은 나 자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의 매듭은 풀면서 살자라는 주의인데 그 관계가 특히나 가족관계일 때는 더더욱이 매듭을 잘 풀면서 살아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이 따님에게는 한번 그렇게 아버님을 만나보시는 게 더 좋지 않겠는가 하고 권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막내딸의 역할로 인해서 언니들과 함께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 어렵죠. 부모가 자식을 몇십 년 만에 찾는다는 사례들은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참 여러 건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뭐 몇 달 사이가 안 좋다가 다시 만나자 한 것도 아니고 몇십 년 이상을 연락을 안 한 채 지내다가 몇십 년 만에 연락을 하실 때는 꼭 해줘야 되는 말이 있기 때문에 찾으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례에서도 아버님을 만나셔서 아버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하고 그렇게 상담 의견을 드렸습니다. 선생님들 이 상담 사례 같이 이야기 나누시면서 어르신의 마음, 심리를 우리 좀 알아보자라고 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모두가 표정이 다 착잡해지신 그런 <laughs> 표정들이십니다. 사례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제가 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 말씀하시죠.
네, 저는 부모님은 아니고요. 이웃인데요. 음, 서로 지내다가 좀 감정이 상해서 너무 지금 불편한 관계이고 또 사실은 좀 아, 너무 힘들고 또 그분이 싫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시장이나 이렇게 밖에서 마주치는데요. 아, 그때마다 너무 사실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런 지금 상태인데 그분을 제가 용서하는 게 맞을까요? 어떨까요?
그렇죠. 지금 관계가 불편하신 사이가 이웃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면 한 동네에 살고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생활 환경이 같은 곳이기 때문에 마트를 간다든가 다른 곳을 이용하실 때 겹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뭘 생각해 보시면 되냐면 마주쳤을 때 그분이 나를 쳐다봤는지 아니면 안 쳐다보고 이렇게 하고 지나갔는지를 다음에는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분이 선생님을 쳐다보고 이렇게 하고 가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람이 관계가 안 좋은 사이인데 진짜 아직도 난 싫어. 아직도 그때의 마음이 안 풀렸어. 그러면 안 쳐다보고 가요. 근데 난 그때의 마음이 지금은 좀 누그러졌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요, 쳐다보고 그냥 쓱 지나가요. 자, 그 얘기는 이미 나는 마음이 좀 풀렸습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럴 때 선생님이 먼저 안녕하세요 라고 길게 얘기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딱 눈이 마주쳤을 때 안녕하세요 하고 지나가시잖아요. 그러면 그걸 계기로 마음이 확 녹아요. 그래서 그 다음번에 마주치시면 아마 그분이 선생님께 먼저 인사를 건넬 것 같아요. 그러면서 두 분 사이에는 옛날에 아주 큰 일이 있었다면 뭔가 그거는 해결을 해야 돼요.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아주 큰 일이 아니고 이웃 간에 친구 간에 갈등이 있는 걸 보면 이렇게 미묘한 거, 작은 거 가지고 우리가 마음이 좀 서운해서 그러는 경우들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굳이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잘잘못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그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 먼저 인사 한번 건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풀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릴 방법은 다음에 길에서 마주치시면 그냥 쿨하게 안녕하세요 하고 먼저 인사하시고 가던 길 가시면 그게 화해의 제스처로 그분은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마 집에 가서 그런 생각 하시겠죠. 아, 내가 먼저 인사해 볼 걸. 그런 생각도 가지실 것 같습니다. 아주 큰 사건이 아니었다고 하면 그렇게 먼저 인사하시는 걸로 마음을 좀 푸시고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첫 번째 사례에서는 딸 다섯 분이 어, 본가로부터 많은 구박과 어, 다른 사람이 아니다라는 취급을 받아서 서운해하셨던 사례, 지금에 와서 아버님이 찾고 계신다고 하는데 만나야 될까요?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사례였고요. 제가 드린 그 상담의 솔루션은 한번 만나보시고 서로 간의 마음에 담아놓고 살았던 거를 좀 꺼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상담 의견을 드렸습니다.